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파트 1 행렬과 빅데이터를 마치고 오늘은 파트 2 다변수 미적분학과 최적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Math for AI 파트 2 여기에 실험실과 함께 코드들이 다 제공되어 있고요. 강의 내용과 함께 그 내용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 미적분학에 관련된 그 기본적인 Python based Sage 코드는 Python Sage R을 실행할 수 있는 실습실에서 그래프 그리기, 또 limit와 derivative 구하기, 또 미분의 응용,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 또 Newton's method에 대한 도구, interactive 도구, 그 다음에 적분법, 그 다음 Riemann sum을 구하는 시뮬레이션 도구, 그 다음에 적분의 응용, 그 다음에 급수, 무한급수, 벡터와 geometry, 그 다음에 vector function을 그리고 또 도함수를 그리고 그것들을 이용하여 커브의 length를 구하는 거, partial derivative 구하는 거, 또 multiple integral 하는 등등 과정들을 문제와 또 코드 함께 제공을 했으므로 필요시 여기서 한꺼번에 코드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미적분학에 관한 강의는 여기서 그 1장부터 전체적으로 미적분학에 대해서는 이 동영상 강의들을 한꺼번에 쭉 모아둔 것이 여기 Calculus, 성균관대 Calculus 1장, 2장, 3장, 4장, 5장, 6장 여기 동영상 강의와 학생들의 문제풀이, 예를 들어서 적분의 응용에서는 본인이 강의한
6.
동영상 강의와
Applications of integration. The definite integral
학생들이 각 절에 대해서 문제를 풀이한
rectangle with the base delta x Like this.
내용들을 보실 수 있게 여기서 찾으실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미적분학의 전체 교재는 1장, 2장, 3장 해서 예를 들어서 각 장의 모든 교안들, 모든 예제와 필요한 코드 또 실습실까지 제공해서 실제 여러분들이 코드를 카피해서 실습실에 들어가서 그래서 바로 실습을 할 수 있게끔 그 교과서의 본문과 그리고 이 체적을, 이 면적을 구한 값이죠. 그리고 실습실을 맞춰 두었습니다. 모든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의 문제풀이, 예를 들어서 그 area distance에 대해서 이 문제풀이뿐만 아니라 그래프 그리는, 그러니까 문제와 풀이, 그리고 그에 대한 코드와 실습실, 그리고 학생이 이 문제를 푼 학생의 발표 내용까지 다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게
So now section 5.1,
자리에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problems of exercise, section 5.1.
그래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찾아서 학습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준비가
0부터 2까지 이제 여기 넓이를 구하라고 나오는 문제.
돼 있습니다. 자, 이것들은 참고 자료로 제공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학생 일변수 함수에 대해 일변수 함수 calculus, single variable calculus에 대해서 그 보고서, 그 discussion, 질문과 답변, 또 그리고 문제 풀이, 또 관련된 코드, 여기는 입실론 델타 proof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죠. 등등 해서 그 자세한 내용들을 볼 수 있게끔 해 놨으니까 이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고, multivariable calculus, 다변량 미적분학에서는 같은 식으로 그 학생의 과제, 여기에는 각 디테일한 문제풀이와 관련된 코드들을 제시해 놨습니다. 예, 보시면 전체적인 내용을 보실 수가 있도록 해 놨습니다. 자, 우리는 이 Basic Mathematics for AI 강좌에서 짧게 우리 calculus의 주요한 내용들, AI study에 필요한 calculus의 주요한 내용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변수 함수와 미적분학. 여기서는 먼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습 문제 풀이와 실습실 주소를 제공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도록 하고, 예를 들어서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것은 여기서 변수를 정의하고 그 함수를 정의해서 그 함수를 그래프를 그리는 그런 명령어들을 제시했는데, 여러분들이 도구에 들어가셔서 코드를 카피하시고 보시면 아까 봤듯이 x의 8분의 3승 그래프를 마이너스에서 3까지 또 마이너스 x분의 1 그래프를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그린 그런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에 필요시 다른 함수를 집어넣어서 그 구간에서 바로 그릴 수 있도록 그렇게 사인 함수를 제공해 줬고, 이게 마이너스 3이 아니라 마이너스 20에서 예를 들어서 20까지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리면 여러분들이 사인 함수와 또 마이너스 x분의 1 그래프가 같이 그려진 내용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주어진 기본적인 코드를 이용하여 여러분들은 어떤 함수든지 사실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piecewise continuous한 function도 이렇게 한꺼번에 그릴 수 있고요. F1과 F2를 엮어서 두 개 함수를 piecewise continuous하게 이렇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소개를 했고, 그 다음 limit를 소개할게요. 자세한 내용은 말씀드렸듯이 교안은 여기서 또 문제풀이는 또 코드 실습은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 개념을 간단히 설명하면 임의의 양의 엡실론에 대하여 만일 absolute value of x minus a가 0과 델타 사이에 있기만 하면 f of x minus b의 절대값이 입실론보다 작게 하는 그런 적당한 양수 델타가 존재하면 우리는 x가 a에 접근할 때 F of x가 b에 converge, 수렴한다고 하고 이때 이 b를 x가 a에 접근할 때 f of x의 limit, 극한이라고 부르며 limit f of x when x goes to a equal b라고 씁니다. 함수가 그 특정한 점 A에서 수렴하지 않으면, 즉 그런 델타가 존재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함수가 A점에서 발산한다고 얘기합니다. 수렴 발산에 대해서는 2장 1절에 예에서 보시면 자세하게 limit를 구함으로써 우리가 그 함수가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연속인지 아닌지도 볼 수 있고 그리고 asymptotic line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함수를 우리가 이해하면 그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위에서 얘기한 limit의 정의, 즉 limit x가 a로 갈 때 f of x가 b로 수렴한다는 의미는 수학적 기호를 이용하여 표기하면 for epsilon에 대해서 there exists positive delta such that for positive epsilon에 대해서 there exists positive delta such that for x in S 도메인에서 만약 이렇게만 하면 x하고 a가 아주 가깝게 있기만 하면 f of x는 하고 l하고의 difference, 즉 f of x하고 f of b하고의 차이가 엡실론보다 작게 되면, 즉 임의 엡실론에 대해서 이것만 작게 잡아주면 그러면 언제나 f of x와 b 또 l의 차이가 우리가 잡았던 아주 작은 값보다 작게 하는 그런 델타가 존재할 때 우리는 함수 f가 b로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수학적으로는 명확하게 표현합니다. 자, 이때 x가 a에 접근할 때 좌측에서 접근하면 좌극한 접근 limit가 존재하면 우리가 좌극한이 존재한다고 하고 x가 우측 positive 방향에서 a로 접근하면 우극한 right limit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 존재하고 f of a가 존재하여 이 세 개의 값이 다 같으면 그런 우리는 이 함수 f of x가 a에서 continuous 연속이라고 한다고 고등학교에서 배웠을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이 엡실론과 델타를 이용한 이 argument는 생물학에서 현미경과 같은 기능으로 우리가 입실론을 작게 하면 할수록 그에 대응하는 작은 델타 값을 찾을 수 있게 함으로써 극한, 즉 아주 미세한 실선상에서 또는 고차원 벡터 공간에서, 함수 공간에서 그 함수의 현상을 파악할 수 있게 해주어 수학, 특히 함수에게 이 현미경과 같은 기능을 우리에게 주어서 극한에 대한 그 이전의 애매함을 대부분 해결해 주었고, 그를 통하여 19세기 현대 발전의 획기적인 발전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요 입실론 델타 개념을 보여주기 위해서 코드를 개발했는데 이와 같이 이 함수가 요 fx equal 1에서 즉 요 함수가 x1에서 그 limit가 무엇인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입실론을 예를 들어 1로 하면, 입실론을 1로 하면 그러면 델타를 요 안에만 두기만 하면 언제나 요 박스 안에 그 차가 존재하게 돼서 입실론 델타를 확인할 수 있고, 예를 들어 입실론을 1이 아니라 뭐 0.1로 잡아주면, 0.1로 잡아주면 그러면 같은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데요. 같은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렇게 잡아줄 때 그 안에 역시 존재한다. 델타를 1로만 잡아줘도 그 안에 존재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때 뭐 델타를 더 작게 0.1로 잡아주면 마찬가지로 x와 델타, 그러니까 주어진 엡실론에 대해서 델타를 찾음으로써 우리가 limit의 존재성을 보여주는 그런 도구로 개발을 해 두었습니다. 그 다음 예제 소개하면 다음에 극한을 구하라. 이런 함수의 극한, 또 이런 함수의 좌극한 x가 2로 마이너스 방향에서, 즉 left에서 접근하는, 그 다음에 이거는 x가 2로 수렴하는데 양의 방향 쪽에서 수렴하는 경우에 각각 좌극한, 우극한을 구하는 명령어를 다음과 같이 변수를 정의하고 함수를 정의한 후에 그 x가 2점에서 limit를 구하면 바로 우리가 함수값 sin 2 over 2 plus 1인 이 값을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좌극한은 이 함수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4, 또 우극한은 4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절대값이 붙어 있으니까 그렇죠. 이 코드를 카피해서 이 주소에서 확인해 보시면 바로 실습이 가능할 겁니다.
또 극한, 이런 두 개 함수를 주고 극한을 구하라. 그러면 마찬가지로 함수를 정의해 주고 f와 g를 정의해 주고 각각 limit를 x가 2분의 파이로 또 y가 4분의 파이로 여기서 수렴하는 경우를 확인해 보시면 그러면 각각 첫 번째 함수의 limit, 두 번째 함수 limit가 하나는 발산 무한대로 가고 하나는 이와 같이 수렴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함수가 어떤 점에서 수렴하나 발산하나 하는 건 이런 식으로 실제로 복잡한 함수도 명령어 이용해서 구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3절이 이제 derivative와 differentiation인데 먼저 derivative의 정의 또 미분 가능의 정의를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함수 f of x가 a를 포함한 어떤 구간에서 well defined 되어 있고 극한값, 요 극한값이 존재하면 f of x는 x equal a에서 differentiable, 미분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 limit가 존재하면 그러면 x equal a에서 f가 differentiable 하다고 하고 이 극한값을 f of x의 a에서의 differential coefficient, 미분 계수라고 부르고 f prime of a로 씁니다. F of x는 x equal a에서 미분 가능이면 그러면 x equal a에서 언제나 연속입니다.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다. 연속이면 또 적분 가능이다. 고등학교 때 배웠었죠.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라는 것은 언제나 true이지만 그 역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f of x가 x equal a에서 연속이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미분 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아래 그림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게 미분 가능한 요 구간에서는 다 연속이지만 요 함수는 연속이지만 요 점에서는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도 derivative가 infinity가 되므로 여기서는 여기에 여기 이런 연속이라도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경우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런 미분 가능한 구간에서는 자연스럽게 연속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f of x가 어떤 구간의 각 점 x에서 미분 가능할 때 우리는 이 함수가 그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그런 경우에 그 구간 안에 있는 각 점 x에 그 점에서 미분 계수를 대응시킴으로써 우리는 f of x의 도함수, derivative를 구합니다. 그 derivative는 f prime of x 또는 y equal f of x일 때 y prime, 또 dy dx, dy over dx 또는 d over dx f of x 또는 dy 하는 식으로 도함수, derivative를 표시합니다. 함수 f of x의 도함수를 구하는 것은 f of x를 우리가 differentiate, 미분한다고 하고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을 우리가 differentiate 한다 그러고 함수 f y equal f of x의 도함수는 f prime of x which is limit h가 0으로 갈 때 f of x plus h minus f of x over h로 구합니다. limit를 구할 수 있으면 그것이 존재하면 언제나 우리가 derivative를 이 식으로부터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함수를 미분하면 그 함수가 도함수이고 거기에 상수를 대입하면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개인과 전체 개념으로 설명하면 한 개인의 기울기를 구하는 것이 미분계수이고 그런 개인이 많아져서 전체가 되면 그런 도함수들을 다 아니, 그런 미분계수들을 한 구간에 있는 걸 다 모아놓은 것을 도함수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y equal f of x의 도함수 y prime에 대해서 만약에 이것이 또 이 함수 y prime이 다시 미분 가능이면 우리는 y prime의 prime을 생각할 수 있고 우리는 그것을 y equal f of x의 second derivative, 제2계 도함수라고 하고 y double prime 또는 f double prime of x 또 d square y over dx square 등으로 표현합니다. 이 2계 도함수가 또 다시 미분 가능이면 우리는 제3계 도함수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y equal f of x를 계속해서 n번 미분하면 제 n계 도함수가 정의되고 이 n계 도함수를 또 nth derivative를 표시할 때는 y to the n 이렇게 f to the nth of x 이런 식으로 dn y over dxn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이런 n차 derivative가 존재하는 경우 우리는 f of x가 n번 미분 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미분계수의 응용인 속도와 가속도는 각각 1계 도함수와 2계 도함수의 예입니다. 그래서 다음 예제는 y equal x square plus 4배 e to the x의 derivative 도함수와 2계 도함수 또 3계 도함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f of x를 정의하고 그것을 f of x를 x에 대해서 미분하라. 그러면 이게 그것을 프린트하면 우리가 1계 도함수를 구할 수 있고 그 1계 도함수를 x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하라. 그러면 2계 도함수가 구해질 거고 우리가 구한 2계 도함수를 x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하라. 그러면 3계 도함수가 얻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1계 도함수는 2x 더하기 4배 e to the x고 2계 도함수는 2배 2 플러스 4배 e to the x가 되고 3계 도함수는 여기 상수가 0이 되면서 요 마지막 항만 남게 되죠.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그 single variable function에 대한 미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배웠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접선과 법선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F of x가 x equal a에서 미분 가능인 것은 y equal f of x 상의 점 a f of a 그래서 이 곡선에 대한 접선, tangent line이죠. 이 함수에 대한 이 점에서의 접선, 요 tangent line을 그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a f of a에서의 기울기 f prime of a는 x하고 a 분의 y 마이너스 f of a, 요게 도함수가 기울기가 그 한 점에서의 기울기가 되겠죠. 요 기울기가 요러므로 이 접선의 방정식은 여기서부터 y 마이너스 f of a equal f prime of a 곱하기 x 마이너스 a 또는 요걸 이동시켜서 f of a는 y, 자, y는 f of a 플러스 f prime of a 곱하기 x 마이너스 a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요게 바로 요 점에서의 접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식을 곡선 y 위의 점, 요 a f of a에서의 이 곡선의 접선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요 접선의 수직인 직선을 여기서 요 접선의 수직인 요 직선이죠. 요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가 그러면 요 기울기 곱하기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소리니까 그 수직인 직선을 우리가 법선이라고 하는데 normal line이라고 하는데 그 점에서의 이 normal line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요 f prime of a하고 m 곱한 것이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요 기울기 m은 마이너스 1 over f prime of a니까 그러면서 요 점을 지나는 그런 직선이 되니까 우리가 법선의 방정식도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만 구하면 법선의 방정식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예제 6에서는 이 점에서 요 곡선에 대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함수를 주고 x square plus square root of x를 주고 정의하고 요거의 도함수를 구하고 그 도함수를 이용해서 그 접선 네, 방정식을 구해서 프린트를 시키고 그리고 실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Y 도함수를 구해서 y prime of a를 구해서 y equal f of a plus f prime of a 곱하기 x 마이너스 l 해주면 요 식이 되는데 요 식이 바로 요거랑 같죠. 명령어를 통해서 얻어진 식하고 그림을 그리면 요게 원래 주어진 식이고 요게 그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미분에 대한 기본 용어들에 대한 개념만 알고 있고 또 요 몇 가지 코드들을 활용하시면 위에서 한 다양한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시기 바랍니다.